안녕하세요. 서울 아산병원 이비인후과 교수 안중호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자전거 타기 좋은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제 구독자시라면 제가 자전거 엄청 좋아하는 것 다들 잘 아시죠? 안타깝게도 봄, 가을이 너무 짧아져서 쾌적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기간 역시 줄어들어서 아쉽습니다. 게다가 미세먼지도 심한 편이죠. 그럼에도 우리나라는 자전거를 타기 정말 좋은 조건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선 하천을 따라서 자전거길도 잘 조성되어 있고 중간중간 쉬어갈 수 있는 휴게시설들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동차들과 같이 다닐 수밖에 없는 도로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항상 자전거를 탈 때는 교통의 흐름에 방해가 안 되도록, 그리고 무엇보다 본인이 안전하게 다니셔야 합니다. 제가 병원 교수님들 그리고 친구와 7월 말에 알프스의 뚜르 드 프랑스 코스를 일주일간 라이딩할 계획입니다. 여행사와 비행기표까지는 예약해 놓았는데 그동안 몸을 만들어야겠습니다. 100일 계획으로 집중적으로 다이어트에 도전하는 동영상을 찍어볼까 생각도 하고 있는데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자전거와 우리 몸의 건강에 관련된 몇 가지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의 가장 큰 혜택을 입은 대표적인 운동이 자전거죠. 아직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자전거가 없어서 못 살 정도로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불안해서 실내 운동을 하긴 애매하고 야외 활동을 하자니 사람들과 부대끼는 것도 찜찜한데 자전거로 신나게 내달리면 바이러스 신경 쓸 겨를이 없죠. 저의 가장 멋진 기억들 중 하나가 아들이 보조바퀴를 떼고 두발 자전거를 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도 유치원 시절 아버지께서 자전거 뒤를 붙잡아 주시다가 손을 놓아 주시면서 세상에 처음 두 바퀴로 달렸던 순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날 너무 신나게 타다가 다른 자전거와 부딪혀서 다쳤던 기억이 있어서 그런지 더 생생하네요. 자전거는 단점이 거의 없는 운동으로 불립니다. 대표적인 자전거의 운동 효과는 심폐지구력 강화, 칼로리 소모로 지방 및 체중 감소, 콜레스테롤 감소, 관절 및 근육 강화, 스트레스 해소로 인한 정신건강 등 다양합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허벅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하체 운동을 꾸준히 해줘야 하는데 허벅지 근육은 가장 큰 에너지를 사용하는 기관이자 글리코겐 등을 저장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허벅지 근육이 발달하지 않으면 섭취한 영양소가 많이 사용되지 못하고 혈당 수치를 올려서 당뇨병으로 발전하기도 하고 지방으로 축적되어 복부 비만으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또한 하체의 근육이 튼실해야 심장에서 하체로 보내진 혈액을 다시 힘있게 심장으로 되돌려 보낼 수 있게 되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허벅지부터 시작된 근육은 무릎 관절부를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허벅지 근육이 튼실해지면 무릎 관절을 보호하는 역할 역시 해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열심히 페달을 밟을수록 하체 근육이 자극받고 발달하기 때문에 자전거를 오래 타면 심장병, 당뇨병, 비만, 고혈압 위험을 낮춰주게 됩니다. 삼성서울병원 스포츠의학센터가 체중 70kg 성인 기준 여러 운동별로 시간당 소모 열량을 조사한 결과 1시간 동안 시속 25km로 실내 자전거를 탄 경우 780칼로리, 시속 9km로 달리기를 한 경우 700칼로리, 수영은 360에서 500칼로리, 테니스는 360에서 480칼로리, 빨리 걷기는 360에서 420칼로리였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수영의 운동 효과가 적네요. 저는 어릴 적 수영을 마치고 나면 너무 허기져서 군것질을 하느라 살이 많이 쪘었는데 수영으로 살을 뺀 것보다 군것질로 먹은 칼로리가 넘쳐서 살이 찐 것 같습니다. 그때 이 사실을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제가 생각하는 자전거 타기의 몇 안 되는 단점들 중 하나가 뼈 건강에 큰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입니다. 운동 열심히 하면 뼈 건강에 당연히 좋은 거 아니야? 생각하시는 분 계시죠? 뼈 건강, 즉 골밀도는 뼈의 압력이 계속 가해지는 환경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걷기, 달리기, 줄넘기 같은 운동을 통해 체중을 더해주는 활동을 해주어야 뼈가 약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자전거는 앉아서 다리를 회전시키는 운동이죠. 뼈에 압력이 별로 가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릎이 안 좋은 분들에게 자전거 운동을 권유할지언정 뼈를 튼튼하게 하라고 자전거를 권하지는 않습니다. 여기 흥미로운 논문이 있습니다. 2016년 Clinical Journal of Sports Medicine에 실린 연구인데 19명의 사이클 선수와 9명의 취미로 자전거를 즐기는 동호인을 대상으로 골밀도 검사를 하였습니다. 사이클 선수는 주당 평균 10.6시간, 동호인은 주당 평균 6.3시간을 자전거를 탔습니다. 허리뼈와 고관절의 골밀도를 측정했는데 고관절의 골밀도는 사이클 선수들이 동호인들보다도 낮았고 더욱이 허리뼈의 골밀도는 선수와 동호인 둘 다 정상 수치에 비해 낮음을 보여줍니다. 자전거를 더 많이 타면 탈수록 골밀도가 낮아지는 것일까요? 여러 가능성들이 제시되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운동량에 비해 뼈의 압력이 덜 가해지는 문제가 있고 자전거를 타면서 땀을 많이 흘리다 보면 칼슘이 빠져나가고 혈액 내 칼슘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뼈에 칼슘이 빠져나가기 때문일 가능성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또 선수들처럼 너무 열심히 훈련을 하면 만성염증 호르몬인 코르티솔 상승으로 뼈 건강에 좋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자전거를 잘 타기 위해서 몸무게를 줄이기 위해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면서 골밀도 저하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일반 동호인 입장에서는 선수들처럼 뼈 건강에 무리가 올 정도로 자전거를 탈 일은 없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약 살짝 걱정이 되신다면 자전거를 탈 때는 생수가 아니라 미네랄, 특히 칼슘이 포함된 음료를 마시는 것이 좋고 평소 뼈 건강에 좋은 운동과 균형 잡힌 다이어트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뼈 건강 관련을 제외하고는 자전거 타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것 확실히 이해하셨죠? 그렇지만 자전거를 잘못된 자세로 타거나 너무 오랜 시간 타는 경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자전거 오래 타면 엉덩이가 아픈 분들 많으시죠? 안장통이라고 딱딱한 안장과의 마찰로 엉덩이나 특히 남성의 경우 전립샘 부위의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간혹 자전거를 오래 타면 전립샘 문제가 생길까봐 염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엄청 자전거를 많이 타도 전립샘염 발생 가능성이 1% 증가한다고 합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보기에 조금 민망해도 엉덩이에 패드가 들어간 전용 빕숏을 착용하거나 안장의 높이를 잘 조정하고 라이딩 도중 적절히 하차해서 잘 쉬면 아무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간만에 큰맘 먹고 자전거 몰고 나왔는데 신나게 달리다 보니 갑자기 허벅지나 주로 장딴지 근육의 경련, 쥐가 나는 경우가 있죠. 특히 여름철 땀을 많이 흘린 뒤 혈액량이 부족해서 혈액순환이 나빠지거나 근육에 피로물질인 젖산이 쌓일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칫 넘어져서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겠죠. 그래서 특히 자전거를 탈 때는 전해질이 풍부한 음료수를 충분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고 라이딩 전에 미리 허벅지를 포함한 하체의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낙상이나 충돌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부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 보호 장구들 중 헬멧이 중요하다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으니까 꼭 착용하여야 합니다. 도로교통공단에서 발표한 자료에서 자전거 승차 중 사망자의 안전모 착용률이 11.6%밖에 안 된 것으로 확인되어 헬멧의 착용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2018년 3월 개정된 도로교통법에서는 자전거 운전자 및 동승자 헬멧 착용이 법률로서 공포되었습니다. 헬멧을 고르실 때 기준은 정부에서 안전을 보장하는 KPS 안전인증 표시가 되어 있는 제품인지 우선 확인하고 머리를 너무 조이거나 헐겁지 않은지 직접 써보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자전거를 좋아하는 이유들 중 하나는 자전거는 앞으로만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되돌아서 갈지언정 자전거는 뒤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또한 상대성 이론으로 유명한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인생은 자전거 타기와 같다. 균형을 유지하려면 계속 움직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우리는 직장과 가정, 가족과 친구 등의 많은 상황들에서 균형을 잘 잡고 살아야 합니다.
서 있는 자전거는 넘어지지만 굴러가는 자전거는 바로 서 있듯이 우리 모두 건강하게 균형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